스킨십도 다 같은 스킨십이 아니에요. 욕망에 취한 스킨십과 사랑에 빠진 스킨십이 있죠. 물론 대부분의 스킨십은 성욕이 기본적으로 깔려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여자를 지켜줘야지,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와 하는 마음으로 하는 스킨십은 뭔가 달라도 다릅니다. 오늘은 그걸 알려드릴게요. 말씀드리기에 앞서 스킨십이라는 게 참 일종의 몸정이 드는 것처럼 이 사람과 하는 스킨십이 너무 좋아서 너무 잘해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역으로 사랑에 빠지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런 사기급 노하우는 여기 이 스킨십의 공식과 침대의 심리학에 다 나와 있고요. 지금 딱 한 달만 오픈하고 재오픈은 1년 후에나 진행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셔서 놓치지 말고 참여하세요. 먼저 사랑에 빠진 남자의 스킨십이라고 알려진 게 몇 개 있는데 그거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계속 손을 잡고 이 남자가 놓을 줄 모른다. 이건 그냥 욕구를 주체하지 못해서 또는 여자 손을 잡고 있는 것만으로도 감격스러워서 그러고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제외해야 되고요. 머리를 만지면서 눈에 꿀이 떨어진다. 손잡을 때 이렇게 안 잡고 깍지를 낀다. 귀엽다고 얼굴을 감싸준다. 차 올 때 일로와 위험해 라고 한다. 운전 급정거할 때 손으로 막아준다. 신발끈을 묶어준다. 발을 씻겨준다. 멀리서 멀리서 멀리. 그거 전부 다 아니에요. 다 sweet한 척 컨셉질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을 하는 분들도 있던데 스킨십을 하고 싶을 때도 여자가 원하지 않으면 참고 지켜준다. 건강한 고자 찾는 소리 그만하세요. 그 여자가 좋아하는 스킨십 종류, 진도를 다 맞춰준다? 10대 연애 수준에서 벗어나셔야 하고. 그러면 대체 뭐가 진짜 사랑에 빠진 스킨십일까요? 첫 번째는 진짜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오늘 피곤해. 몸 좀 찌뿌둥한데? 라고 했을 때 남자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죠. 마사지 해줄까? 물론 여기서 90% 정도는 정말 아픈 데만 마사지 해주지 않고 좋은 곳까지 다 마사지 해주려는 앙큼한 의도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간혹 가다가 진짜 도수치료, 추나요법 수준으로 찐으로 열심히 마사지를 해준 경우가 있습니다. 우두둑 우두둑 진짜 확실하게 뭉쳤네 여기. 여긴 어때? 여기는? 여긴 어때? 좀만 좀 참아봐봐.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정말 열심히, 심지어 여자 쪽에서 은근히 다른 곳까지 마사지 해주길 원하는데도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주면은 진짜 시원하긴 시원해서 진짜 좋은데 뭔가 좀 아쉬우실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게 진짜 찐사랑의 증거예요. 섹슈얼한 긴장감 하나 없이 진짜로 마사지를 열심히 해주는 거는 그녀를 여자로 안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이 여자가 건강했으면 좋겠다는, 안 아팠으면 좋겠다는 부성애가 가득 담긴 겁니다. 그녀의 몸과 마음까지 진심으로 치유하고 싶은 힐러의 마음인 거죠. 사실 이런 마음이 여자들한테도 있어요. 진짜 사랑하는 남자친구한테는 괜히 피부 관리해주고 싶어지잖아요. 저도 와이프한테 요즘에 AGR 풀코스로 종종 받는데 정말 사랑받는 느낌이 가득하더라고요. 정말 열심히 해줘. 여긴 어때? 여긴 어때? 비비비비 좀 올릴까? 안 따가워? 끝나면은 자기 얼굴보다 더 뿌듯한 표정으로 와, 얼굴 진짜 작아졌다. 빨리 화장실 가서 거울 보고 와봐봐. 즉 남자가 정말 사랑할 때는 아구 힘이 좋으니까 근력이 필요한 마사지로, 여자가 그 남자를 진짜 사랑할 때는 자기가 뷰티 팁을 많이 아니까 노하우가 필요한 피부 관리로 사랑하는 사람의 몸을 건강하게 만져주는 겁니다.
전 여잔데도 <laughs> 마사지를 해줘요. 아구임이 참 좋으신가 보네요. 손이 맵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좋을 땐 주물러주고 미울 땐 두들겨주고. 두 번째는 신체 장난입니다. 이 여자 몸을 가지고 이리저리 막 장난치는 건 남자들이 스킨십 할 때 흔히 하는 수법이죠. 막 간지럽히거나 볼꼬집하거나 코비비기 같은 이런 건 섹슈얼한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는 작업용 장난에 포함되는 카테고리라서 찐사랑을 판별하기는 어려워요. 진짜 사랑이 담긴 장난은 바로 쓸데없는 장난입니다. 여자들도 그렇잖아요. 남자친구를 너무 좋아하면 깨물고 매달리고 계속 괴롭히고 싶은 거. 심지어 제 와이프는 계단 올라갈 때 제 바지까지 내려버리기도 하는데 남자들도 똑같습니다. <laughs> 섹슈얼한 거랑 전혀 상관없이 여자친구 신체를 가지고 괜한 장난을 치는 거죠. 왜 자꾸 남자친구들이 여친 정수리 냄새를 <laughs> 맡는 경우가 많은 건지. 여자 입장에선 진짜 막 부끄럽고 쪽팔리고 왜 저러나 싶을지 몰라도 이게 다 찐사랑의 표현인 겁니다. 등에다 손가락으로 뭐라고 쓰는지 맞춰보라고 하는 경우도 있죠. 하트 같은 올거리는 장난 말고 돼지, 똥쟁이, 잼민이 귀엽게 놀리면서 낄낄대는 워딩들이 애정 표현에 가깝다고 보면 돼요. 또 양팔 딱 잡고 우스꽝스럽게 막 트위스트 이렇게 춤을 추게 한다거나 얼굴 표정을 만져대는 것도 있어요. 눈 찍 땡기면서 눈이 왜 이렇게 작아요? 돼지코 만들면서 오 자연사. 계단 올라갈 때 막 똥침을 한다거나 팔을 자꾸 깨물던데 코털 삐져나온 걸 그렇게 보고 말해줘요. 너무 창피해요. 다 애정 표현 맞습니다. 섹슈얼한 게 없이 정말 얘랑 하는 장난이 너무 재밌어 죽겠다는 식으로 하는 거니까. <laughs> 남자들이 그렇게 여친 뱃살을 만져대는 것도 찔러대는 것도 다 찐사랑이라고 하잖아요. 괜히 그냥 애정 표현이지 하고 변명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게 진실 맞습니다. 아무리 그녀의 배가 위와 아래로 진출할 수 있는 전략적 요충지라고 하지만 그 배를 공략하는 분위기가 하나도 안 섹슈얼하면 진심으로 흥미로워하면서 뱃살을 만져대는 거예요. 액괴놀이를 하는 건 기본이고요. 내가 사준 밥들이 다 여기 있네 그 소리를 하기도 하고요. 제가 한 건 아니고 들은 건데 배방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지어 못 만지게 하면은 막 서운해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도라인가 싶을 수 있겠지만 갈수록 여자 쪽도 진심 어린 애정 표현이구나 하는 걸 느끼기 때문에 나중에는 안 해주면 서운할걸요? 자꾸 웃겨주고요. 혼자만. 난 창피해 죽겠는데. 뱃살에 입대고 부르르 싫어요. 아유 다들 리액션 찰지겠네. 아주 괴롭히는 맛이 있구만. 못 만지게 하면 나중에 진짜 삐지던데. 사랑을 더 느끼고 싶은데 안 해주면 서운하지. 고생하세요. 보게 겨우 민망함이니까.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옷을 벗어주는 겁니다. 응? 너무 뻔한데? 싶으실 수 있겠지만 이건 그냥 남자들이 sweet한 척하려고 컨셉질하는 경우가 아니라 그 옷을 벗어주는 게 진짜 자기한테 리스크가 되는데도 그렇게 해줄 때입니다. 진짜 막 이가 달달달달 떨릴 정도로 추운데도 옷을 벗어준다? 패딩을 벗었는데 반팔이다? 사실 이것도 딱히 진짜 리스크라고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이 여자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그 순간 추운 거 좀 참으면 되는 거고 오히려 센 척할 수 있어서 좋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딱 하나, 그 옷이 진짜 비싼 거예요. 애정템이야. 한정판이야. 그럼 찐사랑 맞습니다. 그래서 이건 추울 때 옷을 벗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발이 아플 때 신발을 벗어주는 것도 포함이 되겠죠. 그 벗어주는 아이템 자체의 가치가 높으면 그 순간만 잘 보이는 걸로만 안 끝날 수도 있으니까 화장품이 묻든 커피를 흘리든 신발이면 흙탕물이 튀든 오염 또는 훼손 위험이 있으니까. 그래서 심리적으로 진짜 그 사람이 아까워할 만한 아이템은 아무리 이 여자한테 잘 보이고 싶다 하더라도 이 여자의 안위를 진심으로 챙겨주고 싶을 때만, 진심으로 아 너무 추워 보인다, 발 좀 덜 아파했으면 좋겠다 싶을 때만 해주는 찐사랑 행위라는 겁니다.
부성애가 없으면 해줄 이유도 없고 해줄 생각조차 들지 않는 거죠. 이런 이유로 인해서 아무리 그 남자가 비싼 걸 벗어준다 하더라도 만약 그 남자가 가진 게 돈뿐이라면 이거를 진심의 신호, 찐사랑의 신호라고 볼 수는 없겠죠. 구두 신었는데 발 아프다 하니까 자긴 맨발로 걸어도 된다고 벗어준다고 함. 근데 저거는 포함되진 않습니다. 그냥 순간이잖아. 정말 그 신발에 오염의 위험이 있고 훼손의 위험이 있을 때인 거야. 심지어 뭐 힐 신는다 하더라도 힐 한번 안 맞는 거 신는 재미도 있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추억이잖아. 이왕이면 그냥 잘 보이면 좋고 또 재밌는 경험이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좀 개인차가 있겠지만. 근데 뭘 심하게 흘렸어. 마침 휴지가 없는 거야. 바로 아끼거나 비싼 옷으로 닦아주는 거. 꿀렁 우리 집으로 가자. 꿀렁꿀렁 커피 괜찮아? 화장실 급한데 휴지가 없어. 발렌시아가 양말, 루이비통 스카프, 캘빈 클라인 팬티라도 닦으라고 줘. 이게 바로 남자의 사랑이지. 비슷한 카테고리가 또 하나 있는데, 여자분들 화장을 하니까 그녀의 얼굴에 있는 화장품이 자기 옷에 묻든 말든 침이 어딘가 묻든 말든 흰색 티셔츠 입고 꼭 안고 부비적 부비적거리고 좋아 죽는 거 있잖아. 여기 막 파운데이션 허옇게 컨실러 다 묻어있고. 찐사랑 스킨십 인정이죠. 그런 좋은 물건을 가진 게 없는 게 함정. <laughs> 그러면 안타깝게도 세 번째 카테고리는 변별할 수 없겠네. 아무리 찐사랑이라도 나는 못하겠다. 그만한 사랑을 아직 못했을 수도 있죠. 무튼 여러분 곁에 있는 그 남자가 여러분한테 이런 스킨십들을 잔뜩 하고 있길 바라겠습니다. 만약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 스킨십의 공식, 침대의 심리학으로 스킨십 자체로 아예 그 남자를 정신 못 차리게 만들어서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게 만들면 되죠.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니까 나중을 위해서 미리 챙겨 놓으셔도 좋고요. 모쪼록 즐겁게 사랑하고 즐겁게 만지면서 실컷 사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